염병. 이번에 또 패러디 광고네? 아, 근데 뭐 레파토리도 다 똑같고, 그리고 도대체 몇 편을 찍는 거야? 나도 모르겠다. 돈 준다는데.
선배님 슛 들어가실게요.
예! 가자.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알바몬 사 달러.
뭐?
사 달러. 플러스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최저시급은 구천백육십 원. 알바몬. 알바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너에게
알바 패스.
알바몬. 알바? 짧고 굵게 집중해서. 야, 너도 알바할 수 있어. 아, 예, 다 왔습니다. 동이다, 동일해서. 예, 예, 예. 알바몬.
여보, 아버님 가게에 알바 뽑아드려야겠어요.
알바몬. 한국 지역에 강하다. 알바몬. 알바 구인구직 오천만 개. 알바몬. 나 자존심 상해서 더 이상 못하겠어. 저기 돈 돌려줘.
아, 안 됩니다, 선배님.
돌려줘. 절반만 돌려줘. 절반 찍었으니까. 알바 is back.
치킨 나왔습니다.
알바몬. 좋은 알바로 으라차차. 알바몬. 알바를 리스펙. 알바몬. 다음 중 딸기 우유 핑크를 골라보세요. 봤어? 봐. 알바도 능력이다. 와, 최고다, 최고. 와, 진짜 최고의 알바다. 아, 알바몬. 세상 모든 알바를 리스펙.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너 이거 출연료 입금 확인했어? 아, 빨리 가자. 다른 거 시키기 전에. 다음부터 이런 광고 잡지 마. 쪽팔리게. 빨리 씹어봐라. 역대급 광고를 제작하신 모든 분들 존경합니다. 그리고 전국 모든 알바님, 사장님, 리스펙! 수고했다, 알바몬. 오늘부턴 잡코리아. 끝이 다른 시작, 알바몬과 잡코리아. 잡코리아하고 알바몬하고 같은 회사야? 그럼 내 출연료는 누가 주는 거야? 알바몬.